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땅땅부동산TV 공소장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지도 한번 보실게요. 지도에서 띄운 이 토지 소개할 건데요. 보니 저수지가 있죠? 네, 도고 저수지입니다. 동서로 길게 늘어진 도고 저수지는요, 굉장히 수려한 그런 저수지로요. 아산시청에서부터 제가 거리를 한번 재봤는데요. 8.89, 9km 거리에 있는 도고저수지. 그러면서 도로 여건이 아주 좋아서 국도 타고 내려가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토지죠. 그러면서 아산시에서 가깝고 도고 온천에서 가깝고요. 21번 국도로 천안 그리고 예산 서해안 바다까지 갈 수 있는 그런 위치. 네, 이곳에 있는 토지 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 도고 저수지를 남쪽에서 바라보이는 남향 view, 그러면서 도고 저수지 뒤에 도고산 view, 그리고 저희 토지 뒤쪽으로 또 이렇게 힐링할 수 있는 저수지. 자, 쭉쭉 이제 보여드릴게요. 좀 더 확대했습니다. 지도예요. 지도로 먼저 보여드리고 사진 보여드리고 영상 보러 저랑 함께 가는 거 아시죠? 자, 지도예요. 좀 확대해서 보아하니 도고저수지 남향 남쪽에서 바라볼 수 있는 남향의 토지. 자, 남향의 토지가 또 굉장히 좋은 건 햇살을 아주 넉넉하게 받을 수 있다는 거 장점이 있죠. 그러면서 저희 토지 앞쪽에는 이제 유지예요. 그러니 굉장히 view가 좋겠죠. 네, 보이시나요? 도고저수지죠. 도고저수지 은빛 물결이 되게 예쁘네요. 저희 토지는 일단의 큰 토지예요. 일단의 큰 토지를 여러분들께 크게 소개하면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기에 굉장히 부담스럽죠. 힘드시죠. 그래서 이 토지를 주인분께서 도로를 중간에 내면서 예쁘게 만져놨어요. 그 토지를 여러분들께 제가 소개하는 겁니다. 지금 모양, 형상 보실게요. 이렇게 생긴 토지예요. 이 토지를 주인분께서 토지 경계면에 석축으로 이렇게 쌓고요. 그런 다음에 도로에 면에 맞춰갖고 토지를 분할을 했습니다. 이렇게 분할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하는 토지는 바로 도고저수지가 이렇게 남쪽으로 보이는 네, 이 토지, 이쪽 위치가 되겠습니다. 궁금하시죠? 사진 계속 당겨서 보여드릴게요. 바로 이 토지입니다. 저희 큰 토지, 석축 싼 거 보이죠? 이렇게 석축으로 경계면을 표시를 했고요.
도로 이렇게 허가를 받아서 들어와서요. 여기 단지 내에 요만큼 도로가 있을 것이고요. 여러분들 토지는 이 도로에 붙여서 오늘 소개하는 토지 바로 이쪽 면이 되겠습니다. 자, 이쪽 면에 있는 토지를 소개하겠습니다. 그럼 저희 토지 앞에는 뭐예요? 네, 이곳은 건축을 할 수 없는 유지입니다. 저수지의 연장선. 물은 없지만 유지예요. 그렇기 때문에 건축을 못하죠. 그리고 저희 토지까지 들어와서 상수도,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건축할 수 있게 상수도, 하수도 다 이 도로에 인입해 드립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비용이 들어갈 게 없죠. 그러면 건축만 하시면 되죠. 자, 다른 쪽에서 제가 한번 저수지를 보여드리고 주위에 있는 이렇게 현장, 주위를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어요. 저희 토지 도로 들어와서요. 그리고 토지 석축상고 보이죠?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토지는 이쪽에 있죠. 저수지 view가 남향으로, 이쪽이 남향이에요. 지금은 영상이기 때문에 그래요. 남향, 남쪽을 바라보고 있는 저희 토지, 남쪽 저수지, 저수지 view가 굉장히 예쁜 그런 토지입니다. 도면 보여드릴까요? 바로 주소. 자, 남쪽이죠. 이 땅입니다. 주소 한번 볼게요. 충남 아산시 도고면 석당리 184-7번지. 지목은 현재 전이고요. 617제곱미터. 본필지 617제곱미터는 187평이에요. 그리고 이곳은 도로 지분까지 드려요. 도로 지분이 약 17평. 이곳에 있는 도로, 저희 도로, 기존에 있던 도로 들어와서 이렇게 건축하는 거죠. 그러면서 유지 보이죠? 저희 토지와 경계면 유지. 저수지입니다. 여러분, 이 토지 상당히 훌륭해요. 큰 토지 여러분들께 자그마하게 분할해서 필요한 만큼만 딱 드리는 토지예요. 그래서 참 이 토지는 건축 허가가 난 토지입니다. 건축 인허가가 득한 토지이기 때문에 명의 변경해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용도에 맞춰서 건축을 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께 이제 현장에 가서 영상을 빨리 보여드릴게요. 궁금하시잖아요. 자, 도고저수지 현장에 가보겠습니다. 따라오시면 현장에서 제가 주소 다시 공개하고 그 다음에 매매 가격까지 다 보여드릴게요. 도고저수지 현장으로 함께 가보겠습니다. 출발! 네, 여러분, 도고저수지 보이시나요? 네, 예쁜 도고저수지 조망권이 아주 좋은 토지 현장에 나왔습니다. 지금 저희 토지 위에서 제가 항공기로 여러분들께 토지 모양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석축으로 주변에 경계를 다 쌓았고요.
저수지 바로 아래에 저수지고요. 저희 토지가 저수지와 바로 붙어 있죠. 그러면서 저희 토지 밑에는 유지이지만 물길이 없어도 유지예요. 그래서 건축물이 들어설 수 없겠죠. 네, 도고저수지 평생 바라볼 수 있는 그런 토지. 자, 이 토지 그러면서 뒤쪽으로는 또 산도 있고 그러면서 힐링할 수 있죠. 도고저수지 앞쪽 남향에 보면서 저수지 끝나는 지점에 도고산 있고요. 네, 굉장히 좋은 입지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 이렇게 작은 토지 저렴한 가격에 드릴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좋아요. 주변은 여러분들 계속 영상을 함께 볼게요. 주변에는 전원주택이 이미 들어와 있고 크고 작은 농막생활하고 계시고요. 네, 굉장히 평화로운 그런 저수지 주변입니다. 이곳은 도고저수지 뷰가 아주 좋은 토지예요. 그럼 여러분들은 영상을 보시면서 주소 그리고 가격을 설명해 드릴게요. 이곳은 충남 아산시 도고면 석당리 184-7번지예요. 617제곱미터로 187평에 도로도 또 여러분들께 드리죠. 도로 17평도 드립니다. 그러면 매매 가격도 되게 궁금하신데요. 허가난 토지고요. 매매 가격은 1억 4,400만 원입니다. 도고 저수지 주변에 이제 토지가 없어요. 도고 저수지 뷰가 아주 좋은 토지로 187평, 도로 17평, 총 204평인 토지를 1억 4,400만 원께 여러분들께 드리겠습니다. 저수지 주변 토지 보시는 분들 얼른 차근차근 보시고 전화주세요. 네, 감사합니다.